요한복음 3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는 존재감이 없는 무명 같은 사람도 있고 반대로 유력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니고데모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이요 유대인의 관리였습니다. 그는 특별한 영향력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삶의 성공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여겨지고 누군가에게 자신이 원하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되는 사람들도 그 개인의 삶을 들여다보면 한없이 불안하고 절실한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의 자리나 영향력 있는 인생의 자리가 생각처럼 사람을 평안하게 지켜주지 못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런 인생을 살던 니고데모는 변화를 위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듣길 원했습니다. 그에게는 말씀에 대한 열정적인 동기가 있었습니다. 이 동기 때문에 현실적인 부담감을 감수하고 예수를 찾아온 것입니다. 비록 예수를 찾는 방법은 다소 비겁하고 정당하지 못했지만 그의 동기만큼은 순수하고 진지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니고데모처럼 진리에 대한 순수한 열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성공과 영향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참된 변화입니다. 사랑의 주님, 니고데모가 밤중에라도 예수님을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진리에 대한 순수한 열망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성공과 지위보다 주님의 말씀을 통한 참된 변화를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